안녕하십니까. 예스알브이 문명동 본부장입니다. 저희가 5월 9일부터 5월 12일까지 일산 킨텍스 동아박람회에 초대받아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매번 초대받으면 저희가 박람회에 참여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리스에 대해서 많은 홍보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캠핑카에서 리스되는 업체는 저희 외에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잔존 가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야 되고 회사 규모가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에서 보고 예스알브이 리스 상품을 하나 만들어내는 겁니다. 저희 차는 뭐 어느 정도 캠핑카 업계에서는 인지도도 있고 회사 규모도 금융기관에서 점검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리스 상품을 만들기까지는 그냥 쉬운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리스 상품을 만드는 장가 업체도 있어야 되고요. 이 장가 업체가 있단 말은 나중에 이거 리스 끝나면은 이걸 처리할 수 있는 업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처리하는 업체가 우리 거를 전량 다 처리를 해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 상품을 만들어내기가 쉽진 않습니다. 기존에 있는 승용 자동차들은 어느 정도 이런 제가 말씀드렸던 형성이 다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금액도 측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승용 자동차는 리스 상품이 많은 걸로 알고 있지만 캠핑카는 리스 상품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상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예스알브이는 리스 상품이 이번에 좀 대대적으로 홍보를 좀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잔존 업체가 생김으로써 지금 중고차 같은 경우도 문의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중고차 같은 것도 잔존가치가 업체가 생겼기 때문에 중고차 처리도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검증을 해서 사장님이 뭐 기변을 한다든지 업그레이드를 한다든지 그냥 처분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더라도 우리 잔존 처리하는 업체가 있어서 여기서 상담을 해주고 뭐 제일 좋은 방법으로 도움을 드릴 것 같습니다. 회사에 뭐 업체가 있고 없고는 뭐 차이가 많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막상 내가 처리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예스알브이 전담 처리하시는 분이 잔존 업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스의 장점이 있다 하면은 경비를 처리할 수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자동차 리스하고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요 캠핑카는 법인이나 개인이나 구매해서 경비 처리하기 위해서 많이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 경비는 운영 뭐 리스 이런 것보다는 복지입니다. 직원들의 복리 후생비로 계정을 떨어내시면은 이거는 전액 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의 리스는 보험도 임직원 보험으로 리스는 따로 여야 되지만 캠핑카는 원래 누구나 탈 수 있는 보험이기 때문에 이 보험마저도 복지후생비로 경비를 처리하면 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는 뭐 일반 리스 승용 자동차의 리스하고 조금 개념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론 회사마다 조금 다르시겠지만 전액 다 경비로 떨어낼 수가 있다. 그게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이제 복리후생비로 이렇게 떨어내기 때문에 번호판도 연두 색깔 번호판이 아닙니다. 일반 번호판하고 똑같습니다. 요거는 뭐 일반 번호판이기 때문에 법인이 사더라도 뭐 이게 경비나 이런 쪽이 아닙니다. 저게 뭐 업무용을 꼭 써야 된다 이런 쪽은 아닙니다. 일단 복지 쪽으로 이 차량을 쓰시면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뭐 회사에도 놔두시고 회사에 이동식 휴게실로도 이용을 하시고요. 그냥 뭐 주차장에 세워놨다가 뭐 커피나 한잔 할 때 아니면 직원분들이 휴식할 때 이럴 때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뭐 집에서도 많이 쓰이고요. 이 지금 캠핑카들은 다양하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 많이 이제 보급도 많이 됐지만 많이 밀접하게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의 리스를 하게 되면은 명의가 개인이 아니고 법인이 아니고 그냥 금융사 리스하는 회사의 명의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나 이런 데 잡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료되면은 잔존 처리하는 업체가 별도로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증금을 찾고 처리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인수도 가능합니다. 얘는 만료 시 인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하여튼 동아박람회 많이 오셔서 저희 차도 한번 구경하시고 리스 상품에 대해서도 견적도 한번 받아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절세나 아니면은 이 운영 방법 이런 것도 많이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차들도 오셔서 문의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저희 차도 구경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월 9일부터 12일까지 저희가 계속 박람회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